Nope.
무슨 일이죠?
원래 <clears throat> 로션 바르고 바로 머리 말리고 좀 이렇게 할, 그렇게 한 다음에 밥 먹을라 했는데 너무 배고파서 이게 뭐냐면 김치말이 국수인데 내가 요새 김치말이 국수가 너무 먹고 싶어서 엄마한테 진짜 한 며칠을 쫄랐거든요. 한, 한 진짜 이 주? 이 주를 쫄랐는데 어제 해준 거예요. 그래서 어제 저녁에도 먹고 오늘 지금 낮에도 먹고 <clears throat> 오늘은 이걸 보면서 같이 먹을게요. 와, 이거 진짜 맛없게 나온다. 최악. 방금 국수를 다 먹었어요. 한 십 분 컷 했나? 근데 이게 좀 매워서 물을
같이 같이 하세요. 잠시 직원이 나와가지고.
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머리 말리고 화장 좀 하고 해볼게요. 이제 머리를 말릴게요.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. 제일 춥네. 오늘은 과 언니랑 만나러 갈 건데 그냥 너무 추워. 만나서 밥 먹고 영화 보고 시간이 되면 술도 간단하게 먹고 그러고 헤어질 거예요. 일단 버스를 탈게요.
조천초등학교입니다. 다음 정류장은
아, 지금 네, 네. 한 잔만요? 네. 아, 콜라 두 잔.
그거 알아? 북한 사람들 걷는 거?
오케이. <laughs> 아, 나 콧물 나왔어. <laughs> 자, Hi.
영하, 연은 hi란 뜻.
<laughs> 민하, 민의 hi란 뜻.
어하, 어색한 hi란 뜻.
<laughs> 인하, 인정하는 hi란 뜻. <laughs> 그래서 우리 어디 가는 거예요?
영화가 갑니다.
뭐라고요?
씨지브이.
별로 딕션이 좋지 않아서 저 혼자 할게요. <laughs> 자, 우린 이제 <clears throat> 연말을 맞아 좀 뒷북, 뒷북 아닌 뒷북스러운 겨울 왕국을 보러 가는 건데, 아니죠. Into the Unknown.
알라딘이구나.
<laughs> 이거랑 같이 영화를 볼 거예요.
어! 광고 걸려야겠다, 광고.
<laughs> 나 진짜 공차 가서 맨날 흑임자 라떼만 먹는데
어, 스폰 들어오나요, 스폰? 동판 스폰 들어오나?
부탁합니다. <laughs>
이제, 이제, 이제 고소 들어온다.
여러분, 여기가 어디게요? 박스 아니죠? 엘리베이터 맞죠? <laughs> 왜 이렇게 생겼지?
아, 진짜 어쩜 좋아.
<laughs>
이, 이 개들이 뭐 좀 좋아.
영화 끝. 짱잼. 좀 울었더니.
울고 울고 울고.
<laughs>